제가 초면에 이거 초, 초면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둘이서 얘기한 건 처음이긴 한데 그 혹시 그 성우 일하실 때 대사나 그런 거 한번 들려주실 수 있나 이거 직접 들어보는 게 되게 네. 음. 직접 들어봐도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괜찮으시다면 네. 어쩌다가 녹음하게 됐던 건데 네네네. <laughs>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좀 가식적인 그 비즈니스톤이 네. 있어가지고. 아 <웃음> <웃음> 해볼게요. 모두가 살기 좋은 행복한 제주를 만들고 국제자유도시 인프라와 지역경제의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이제 도민이 바라고 제주를 지킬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 제주의 더 나은 내일에, 도민의 더 나은 삶에, 이죠. <laughs> <그죠? 웃음> <laughs> 와 <웃음> 이거 이거 진짜 그건데 그 유튜브 광고나 TV에서 듣던 네그그 그, 그 보이스인데 네 바이럴 영상을 해가지고 네. 나오던 거. 와 상황. 그런 걸로 들을 때는 별 생각이 안드는데 이거를 직접 옆에서 듣거나 직접 듣게 되잖아 이런 상황에서 음. 그때선 딱 느껴져 이 보이스가 진짜 대박이었구나 싶은 게 있거든요. 자 광고 응. 같은 것도 약간 응. 스치면서 얘기했다가 네 네. 직접이 들으면은 신기하신 분들이 많더라고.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래요. 저는 <웃음> <웃음> 아, 배경님도 <laughs> 목소리 좀. 네. 저는 아, 어떻게 안안되겠네 이거는. 너무 너무 좋으신데 저는 목소리를 네 네. 처음에 그 연습할 때 그냥 네네. 어떻게 멋있는 목소리를 낼까보다는 네네. 그냥 약간 발음 쪽이나 음. 그니까는, 호흡, 그, 뭔가 말하다가, 네네. 혼자 말하다가 숨차고 그런 거를 되게 별로라 어. 생각해서 약간 그쪽으로는 어, 연습했었거든요. 그래서 맞아. 맞아. 그런 건 있는 거 같아요. 목소리 차이는 별로 없는데, 발음적으로나 그런 쪽 음. 연습은 했었어요. 음. 아, 근데 네. 이제 모짜파님 같은 분들 보면은, 어, 연기톤도 네. 좀 배워보고 싶다. 연기톤이나 음. 약간 그, 그게 네. 자연스럽게 되면은 되게 멋있잖아요, 그게. 음. 그러다 보니까 음. 네. 한 번쯤 저런 거를 연습해 보면은 어떨까? 음. 그리고 음. 목소리가 맨날 그 하나인 것보다는 여러 가지 낼수 있으면은 되게 또, 또 있어 보이잖아요 그게. 그렇죠 그렇죠. 뭔가 그쵸? 좀 음. 다양해 보이고 좀. 맞아요 맞아요. 아 음. 그런 거를 저도 해보고 싶은데. 음. 저 원래 좀 뭐지? 그냥, 그냥 저도 원래 라디오 같은 거도 좋아해가지고. 음. 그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음. 원래는 잔잔한 라... 방송을 추구했지만 지금은 방송이 네. 이상해졌거든요. <laughs> 어떻게 바뀌었는데요? 그냥 뭐 그냥 네. 사람이 숨길 수가 없더라고요. 사람이 좀 이상한 게한 <laughs> <laughs> 30분 대본 짜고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음. 그게 몇 시간 방송 가다 보면 숨길 수가 없지. 음. 네, 그래서 그냥 음. 있, 있는 있는 사... 있는 대로 하고 그냥 음. 가끔씩만 이제. 뭐 시나 읽으면서 가끔만 음. 잔잔하게 하고 방중할 음. 때는 그래도 좀 잔잔하게 하는 편이에요. 아, 어? 혹시 그 라디오 멘트 네. 같은 거 있으신가요? 라디오 멘트? 네네. 오프닝 같은 거막 정리되는 게 있긴 한데. 오. 그냥 그러면... 진짜 어울리시겠다. 지금 그 네? 자인님도 오셨거든요. <laughs> 반갑습니다, 사인. 지금 아, 오픈이 자꾸 짧게 네네. 있는 걸 해보면은 우리를 괴롭히는 일들은 대부분 아주 큰일이라기보다는 사소한 일들이죠. 누군가의 성가신 잔소리나 책상 옆은 커피잔, 잘 지워지지 않는 얼룩처럼 신경 쓰이고, 기분은 나쁜데 화를 내기도 어정쩡하고, 화를 낼 대상도 마땅치 않고 답답한 마음에 입버릇처럼 "아 짜증 나"라고 말하게 되는 그야말로 성가시고, 짜증 나는 사소한 일들 이런 식으로 그냥 빠 읽는 편인데 와와 와, 진짜 대박이다 저는 저는 진짜 그런 멘트가 없어서 제가 멘트라고 정해둔 거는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번 반은 모모입니다면서 그런 거밖에 없거든요. 자 이번 판은요자 이번 반은 르블랑이고요. 상대가 단론이네요. 이런 거밖에 없어요. 저는 네. 좀 네네. 이상한 편이라 <laughs> 게임할 <할지> 때 <laughs> <laughs> 음. 어... 이게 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네. 제가 롤을 하면은 그러니까 좀... 첨부한 어... 사람들 말고, 지금 친한 사람들이랑 하다 보면은 음. 제가 좀... 내가 튀어나오는 게 있는데, 네. 그건 나중에 롤을 좀 같이 하시다 보면은 나을 네. 겁니다. 이상한... <laughs> 자, 다른 자아가 있어서... <웃음> <웃음> 다른 자아가 있기 때문에... 음... <laughs> 네, 롤은 진짜... 이게, 이게 안 나오기가 힘들어요, 여기. <laughs> 욕, 욕도 역인데 네. 좀 노란 노란 딱지를 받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아, 아. <웃음> <웃음> 아 네. 지금 신음 소리가 나온다고? <웃음> <웃음> 아, 신음 소리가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뭘 네. 작정하고 나오는 건 아닌데 그냥 어, 음. 좀 뭐, 캐릭터의 몰입을 하는 거죠 몰입을. 아 약간 뭐. 어떤 그 하다가 죽으면은 약간 나오는 에이. 그런 소리. 예.. 아, 지금 디코에서 음. <웃음> 해달라고. <웃음> 이거 어떻게 돼요 <해요>, 이 사람들? 언들 <laughs> 음. 같은 거할때 이제 음. 해크레몬드 막히기 전에 나오는 게 <laughs> 뭐라고? 요 해줘. 뭐야 뭐가 들리는데? <laughs> 천국 의 소리 들리는 거 같은데. <laughs> 아니면은 나이, 나이, 그 응. 도저히 하기 힘들다면 자, 여러분 제 영도는 열려 있거든요. 클립으로 보시겠습니다. <laughs> 아, <아유>, 남의 방송으로 부끄러운데 <laughs> <laughs> 아, 씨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참 머리 부려야 되네. 잠깐. 아, 잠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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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나> 못 얻었다. <해봤다. 웃음> 음, 이거를 이거를 아셨네. 이거보다 더 심하긴 한데 <laughs> 이걸.. 이걸 또.. 잘했어.. <laughs> 아니면 좀더 리얼한 사운드 듣기 위해서 그.. 영도로 오십니다 전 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님들 제가 원래 후원 유도 안 하는 거 아시죠? 이거 후, 제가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laughs> 한번 라이브로 들어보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좀 적당한 걸 보내라. 에이. 너무 심한 거 말고, 너무 집구금스러운 거 말고, 긴장 타냐고. 당연히 긴장 타지. 어쨌든 놀아다 보면 알아서 들으실 거야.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 것> <laughs> 오, 오, 죄송합니다. 안 죄송합니다. <laughs> <제발, 빨리>. <laughs> 적당 <laughs> <laughs> 어, 아. 고 왔네 당이다 어. 어, 그래도 지금. 어떻게 아까랑 사운드가 얼추 비슷하게 <웃음> 내셨네요. 예 <laughs> <laughs> 네, 최대 따라 하려고 어. 저 정도면은 양보하느저 정도면은 뭐 그럼 이제 한번 심한 거를 어 <웃음> 지금 <웃음> 지금 되게 열심히 찾고 계신 것 같아 어 지금 왔거든요 아. 저거 왔다 <laughs>

<웃음> <웃음> 아니, 이게 폰이 어. 두 개가 와서 또 와서 뭐, 네. 뭐지? 이건 똑같은 거네요. 이건 뭐지? 이건 이건 뭐 아. 아, 아 <laughs> 로봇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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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부야 아, 이거... 이또 <laughs> 나왔다. 님들 오늘 잘때 소금 뿌리세요? 저거에서 <laughs> 복수를 좋은 귀신이 계속 튀어나오시나아 이거 안 되겠다. 나중에 모짜 아빠님이랑 네. 롤을 한번 해봐야겠어. 롤롤 네. 어, <laughs> 롤 해가지고 이제 해야. 좀 위기 상황으로 이제 내모는 거지. 그때 어느 반응이 나오나? 예막 <laughs> <laughs> 탐켄치 같은 거해서 꼬고 갑다뱉는 <laughs> <갖다> 거야. <laughs> 이거 이걸... 좀 아, 이제 뭐지 갑자기 중요한 전화를 받으러 가야 돼가지고 아아 아, 네네 네, 나중에 꼭 같이 게임해요 감사합니다 오늘 통화 재밌었어요 아네 알겠 나중에 같이 일로 <laughs> 합시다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알겠어요 그 어제 뭐 하셨는지 다들 아십니까? 버렸죠? 부개님이 어제 뭘 음. 좋아한다고 하셨는지 나 진짜 기억이 안나 뭐지? 뭐였지? 본인의 성향을 조금 밝히셨었는데 아, 아 그거 <laughs> 아니 그거는 그거죠 그 음... 상황이 그랬죠 상황이 아 무슨 상황이 그랬어요 너는 그 상황이 그랬던 것 뿐이고 불개님이 본인은 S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아 덥네 괴롭히는 걸 좋아하신대요 <laughs> 처음에 유튜브도 그렇게 시작하셨다면서 뭐 되게 당연하다는 어. 듯이 이제 알았냐라는 듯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뭐 유튜브 때 이미 다 알고 있지 않나 사람들이. 음 모른 것 같은데 여기 분위기는. <laughs> 아니 이 사람들 그거예요 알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직접 귀로 들으니까 약간 어 많은 것 같아 약간 아. 이런 느낌. 아하. 그렇구나 음아 근데 님들 이게 그냥 하는 말이지 <laughs> 저의 그 성적 취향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님들 아무도 그렇게 말안 했는데 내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 생각을 하신다라 음. 메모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메모 메모 하지마 메모 하지마 이걸 메모하고 있어 아니 근데 그게 뭐 너무 그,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마시고 요 님들 변명 변명이 아니라 뭐 이게 변명 변명할 게 있나 이게 이게 나쁜 거야 나쁜 거 아니지? 아니, 나는 변명 안해 이런 거 가지고 S라니 님들 그렇게 생각하지 마 아니야 둘둘 안녕하세요. 뭐 지금 지금 들어온 사람들 혼란스러워하잖아 지금 지금 들어온 분들 혼란스러워하잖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그래서 불깨님은 S라고요. 아물론 스마트의 S입니다. 아 스마트 스마트 그럴 수 있지. 그 저거 이건 스마트는 내가 뭐 받아들일 수 있지. 괴롭히는 건 즐기시나 봐요. 둘다 둘다 안 즐긴다고 하면은 뭐. 어떤가요? 저는 괴롭히는 거 즐깁니다. 굉장히 재밌네요. 지금 이 순간이... <laughs> 근데 지금 확실한 거는 제가 당하는 걸 즐기는 것 같진 않아요. 아... 뭐 그러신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몰라. S라고 쳐. 그래, 왜 이렇게 보기 바를까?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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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